세상에서 가장 진보된 전차 중 하나로 평가받는 한국의 걸작 케이투 블랙팬서. 이제 이천이십육 년 형 개량 버전으로 다시 태어나며 미래 전장의 최강자로 자리매김하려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강력하다라는 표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 전차는 속도, 화력, 방어력, 그리고 디지털 전투 능력까지 모두 갖춘 진정한 하이테크 무기 체계입니다. 오늘은 그 외관과 엔진 성능, 예상 가격, 그리고 배치 시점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케이투는 단순히 위압적인 모습이 아니라 세련되고 날렵한 전차라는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낮게 깔린 실루엣으로 설계되어 레이더와 적외선 탐지를 회피하는 스텔스적 요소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차체 상부는 각진 형태를 띠며 복합 장갑이 겹겹이 덧씌워져 있습니다. 포탑은 무겁지만 균형감 있게 설계되어 있으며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가 위용을 뽐냅니다. 이 주포는 단순히 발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동 장전 장치와 결합해 고속 사격이 가능하며 최신형 포탄과 유도탄까지 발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야지, 도시, 산악지형 어디서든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 특징입니다. 케이투의 엔진 성능은 그 어떤 전차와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습니다. 심장부에는 천오백 마력급 신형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도로에서의 최고 속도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 야지에서도 오십 킬로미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파워팩은 내구성이 크게 향상되어 고온, 저온, 습지 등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출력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유기압 현가장치가 더해져 전차가 마치 스포츠카처럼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속도가 빠른 것에 그치지 않고 경사로를 쉽게 오르내리며 수심 사 미터 위 강도 무리 없이 도하할 수 있습니다. 즉, 케이투는 강력한 엔진 성능과 기동성을 통해 전장을 지배할 수 있는 기동 전차라 불릴 만합니다. 방호력 또한 압도적입니다. 기본 장갑은 복합재와 반응 장갑이 결합된 구조로 최신 대전차 미사일과 관통력을 지닌 날탄까지 막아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형 개량 모델에는 능동방어 체계가 추가되어 접근하는 로켓이나 미사일을 자동으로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적외선 및 레이저 경보 시스템이 탑재되어 전차 승무원들은 실시간으로 위협을 인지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호력은 단순히 방어를 넘어서 생존성을 극대화하는 전략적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내부 시스템을 들여다보면 케이투는 디지털 전차라는 말이 어울립니다. 전차 내부에는 첨단 사격 통제 장치가 탑재되어 승무원들은 움직이는 목표도 정확하게 포착할 수 있습니다. 지피에스와 전술 데이터 링크가 통합되어 있어 다른 전차 및 무인기, 지휘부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합니다. 지휘관은 전장을 삼백육십 도로 파악하며 포수와 전차장은 자동화된 시스템을 통해 빠르게 공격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인공지능 기반의 목표 식별 시스템도 추가되어 인간보다 더 빠른 반응으로 위협을 구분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이제 가격과 배치 시점을 살펴봅시다. 케이투 블랙팬서의 기본 단가는 약 팔백오십만 달러에서 구백만 달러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신 전차 가운데서도 상당히 높은 가격대지만 첨단 기술과 성능을 고려하면 충분히 설득력 있는 수치입니다. 한국군은 이미 케이투를 주력 전차로 운용 중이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 는 개량형이 본격적으로 도입될 계획입니다. 초도 배치는 내년 하반기에 시작될 것으로 보이며 기존 케이 원 계열을 대체하면서 한반도의 전차 전력을 완전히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또한 수출 가능성도 상당히 큽니다. 이미 폴란드와의 대규모 계약을 통해 케이투는 세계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향후 중동과 아시아 국가들 역시 이 전차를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가격은 비싸지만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성능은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케이투는 단순히 한국의 방산 무기를 넘어 세계적인 명품 전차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투 블랙팬서는 외관에서 느껴지는 위용, 천오백 마력 엔진이 뿜어내는 강력한 기동력, 최첨단 방호력과 디지털 전투 시스템, 그리고 전세계 시장에서 주목받는 가치를 모두 갖춘 미래형 전차입니다. 단순히 세계 최강의 전차 중 하나가 아니라 한국군의 전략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 이 전차가 실제로 배치되는 순간 대한민국의 지상 전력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케이투 블랙팬서는 한국의 기술력과 미래 전장의 상징으로서 세계가 주목하는 명품 전차로 당당히 이름을 올리게 될 것입니다.